네, 안녕하십니까. 자, 지오릿에너지 계속 봐야 됩니다. 자, 분명히 이제 말씀드리고 지금 좋은 반등권 만들어내고 있죠. 분명하게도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 급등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6% 올랐다. 요거 수익도 아닙니다. 아직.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2일 전에 올려드렸죠. 내용들 나오고 있죠. 그대로입니다. 자, 내용들 잠시 좀 보시면은, 자, 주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요게 이제 지오릿 에너지는 테마성 이슈가 너무나도 많다. 그리고 여기 있는 누구? 결국에는 여기 최대 주주 세력, 바로 이 세력들이 이 지오릿 에너지를 완전 테마로 무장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도 급등이 한번 나왔었던 거고, 그의 흐름에 맞춰서 한 번 더 만들어낼 예정인데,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니까, 아니면 그 패턴을 잘 모르다 보니까 계속 여러분들이 손절을 하고 또 수익은 못 보고, 수익 크게 올라갔을 때 수익 실현 못하고 계속 이게 반복되더라. 악순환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에 우리 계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다 보니까 수익도 못 보고 주식시장 떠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회의감 들어서 떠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지오릿에너지 다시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이거 보고 다시 주식시장 들어와서 또 돈 잃어줘. 올랐을 때. 그게 반복이 된다니까. 자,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매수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또 신규 테마적인 부분 또 설명을 드릴게요. 신규 테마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다 나와 있는 내용으로 이 지오릿에너지 최대 주주 그리고 세력들이 기사를 내보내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기사 내용들을 믿지 말라고 말씀드리지만, 믿지 말라고 하지만 뭐라고요? 여기서 우리가 힌트는 꼭 가져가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바로 지오리톡에서 예전에는 GN1 에너지였기 때문에 GN1톡이었는데 지오리톡으로 이름은 바꿨어요. 이름 바꾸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오리톡방에서 제가 어떤 기사 나오면 얼만큼 올라갈 것이다 설명 분명하게 드렸죠. 그거 혹시나 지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479-0127 지금 들어오시면은 요 내용들 먼저 받아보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매수 이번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영상 통해서 매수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떨어질 때 제가 요 수급 보면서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어요. 매수해야 된다라고. 자, 그러면서 어떤 기사 나오고 어떤 재료 나올 것인지 말씀드렸는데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일단 첫 번째. 자, 이 기업이 떠오르기 시작했던 바로 이 시점, 작년 말 어떤 내용이 있었죠? 자, 일단 첫 번째로 급등이 물론 마지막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또 나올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중저소득 가구 에너지 비용 줄인다. 바이든 정부 18조 투입. 이게 뭐였냐면 바로 저소득층 겨울철 전기료 지원이라고 해서 열펌프 설치에 대한 내용이었거든요. 열펌프. 자, 근데 지오릿에너지 원래 뭐 하던 기업이에요? 지열을 이용해서 발전소하고 그거 만드는 기업이었잖아요. 맞죠? 공정 만들어주고 하는 기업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반등이 시작됐었다고. 원래는. 봐봐, 이때 당시에 이걸로 반등 시작했다고. 하지만 그거 이후에 좀 지지부진하니까 미국 정책 따라서 가던 부분이 좀 지지부진하니까 여기서 뭘 엮어버려요? 리튬 엮어버린 거잖아요. 리튬. 그러면서 급등이 나온 건데 잘 보세요. 자, 그 이후에 우리가 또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들. 자, 나와 있죠. 자, 지엔원 에너지, 지오릿 이전 이름입니다. 자, 요게 이제 올해 초에 또 요거 이후에 나왔던 게 지열발전 세계 1위 오마트와 맞손, 리튬 사업 확대, 이렇게 하면서 밑밥을 깔기 시작합니다. 리튬 사업에 대한 부분들. 지열발전이라면서 리튬 사업까지 같이 가는 거죠. 밑밥을 깔아버리죠. 그러면서 주가 바닥권 만듭니다. 이때 당시에도 급등했던 그런 시그널이었는데도 보세요. 그때 당시에 보니까 정말 급등 많이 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조금 머물러가는 바닥권 다지는 그런 모습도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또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3월달 들어서 나왔던 게 뭐였어요? 그때가 이제 리튬 관련된 부분들 얘기 나왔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그거예요. 리튬은 한번 해먹었단 말이야. 지금 2차 전지 관련주 에코프로, 뭐 포스코, 뭐 LG에너지솔루션 등등등등 해서 전부 다 급등 찍고 고점 찍고 지금 조금씩 조정받고 있는 흐름 맞죠? 조정. 근데 요 흐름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대장주들, 대장격 종목들 뭐가 있죠? 에코프로 같은 것들 요거 빠지기 시작하면은 밑에 있는 종목들이 또 수혜를 받기 시작할 겁니다. 낙수효과라고 하죠. 자, 요거 낙수효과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분명히 반등 한번 나오기 시작할 텐데, 저는 왜 이 효과를 이만큼이나 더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했냐면, 사실 지오릿에너지, 지엔원 에너지 요 시절부터 사실 세계 최대 지금 도시를 구성하고 있는 게 어딥니까? 힌트 드릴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사우디 쪽입니다. 감이 오시나요? 어딘지?
그쵸? 바로 네옴시티입니다. 네옴시티. 근데 갑자기 지오릿, 지엔원 에너지면서 뭐 갑자기 뭐 네옴시티 왜? 라고 할 수 있는데 리튬 아니야? 리튬인데 왜 네옴시티를 얘기하지? 그러니까 봐봐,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제가 했던 얘기를 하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진짜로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지오릿에너지 들고 있는 거야. 봐봐. 네이버 사우디서 신사옥 기술 발표. 지열 냉난방 시스템 시공 부각. 지엔원 에너지가 해줬던 겁니다. 사우디에서 네이버 신사옥 지었던 기업의 이 냉난방 시스템은 지엔원 지오릿 에너지에 뭘 이용했다고요? 기술력을 이용했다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리튬이 아니라 지금 지열 냉난방 시스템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뭔가를 엮어나가고 있잖아요. 네옴시티 하나 엮었고, 아까 전에 어디요? 이거 바이든 정부의 정책, 겨울철 전기료 지원에 대한 부분, 열펌프 설치하는 부분. 그걸 누구랑? 바로 세계 1위 오마트와랑, 미국 기업이겠죠. 지열발전 세계 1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엮어간다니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라고요? 사우디 지금 이거 오늘 나온 내용입니다. 네옴시티 수주, 네이버 지금 수주에 7% 급등. 그러니까 지금 급등 나온 이유 아무리 검색해보세요. 지오릿에너지 안 나와. 기사 내용 저거 내보내줄 것 같아요? 안 나온다니까? 아무데도 안 나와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이런 내용들 잘 모르고 혼자서 매매하시면은 이거 주가 급등 나오면 이거 빨리 매도해야겠다. 매도하신다니까. 오늘 매도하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진짜로 나 한 주라도 매도했다. 조금이라도 반등 나올 때 털어내려고 조금이라도 팔았다 하시는 분. 그런 분들 안 됩니다. 이제 네옴시티 시작인데, 네옴시티 세계 최대 수주, 최대 그 자금이 들어가는 그런 투자예요. 투자. 아시잖아요. 네옴시티 얼만큼의 그 금액이 들어가는지. 지금 그 정도로 큰 규모의 수주가 들어오는데 네옴시티 관련주를 지금 매도한다고요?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옴시티, 그러니까 지오릿 에너지가 뭐 이것저것 엮어서 어떻게든 주가 올리려고 하는 건데 중요한 건 뭐예요? 주가 올리면 우리도 수익 나는 거잖아요. 다만 그 매도 시점을 못 맞추는 게 한이지. 그거 도와드리려고 지오리톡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종목을 잡고 어떻게든 끝까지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지오리톡에서 여러분들이 매도 시점까지 정확하게 잡아가셔야 된다고. 지금 반등 찔끔 나왔다 끝 아닙니다. 네옴시티 이제 나올 거야. 그리고 리튬 관련된 거는 계속 내용 나오고 있고, 지오릿 에너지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자, 분명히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거 분명히 나왔었죠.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짧게만 보면은 그렇게 된다고.
봐봐. 이때까지만 해도 급등 나왔는데 올라가겠어? 올라가겠어? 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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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집니다. <laughs> 급등 나왔던 시점이 정말 선으로 보여요. 나중에 보면은 이것마저도 선으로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지금 이 시점이라니까. 지금 다 왔다니까 이제. 지금 어디 시점이냐면 지금 요 시점이에요. 요거 반등 지금 찔끔 나왔다고 여러분들 매도하실 거예요. 이제 시작인데. <laughs> 네옴시티 세계 최대 규모의 시티입니다. 640조 원이 들어가는 그 정도의 수주가 들어오는 그런 도심 산업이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대로 매매를 가져가야 됩니다. 매도 시점 제대로 잡아야 돼요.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 여기 수주 들어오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금액들 그냥 일부러 들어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손실금 어떻게든 메꿔주려고 이 사람들 들어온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도 전부 다, 이 세력들도 전부 다 수익 보려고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이 바닥권에서 이 사람들이 팔았어요? 팔지도 않았잖아요. 왜 안 팔았겠어요? 돈 벌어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팔 때 팔면 돼요. 이 세력들이 팔 때 우리도 다 같이 팔면 된다고. 그거 알려드릴 테니까 지오리톡 들어오세요. 혼자서 매도 못하겠다. 도저히 매수 시점 못 잡겠다. 영상 통해서 알려드렸는데도 아직까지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그냥 알려드리는 내용, 실시간 정보 공유하는 내용들 전부 다 받아보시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신호 드리는 거 그대로만 한번 따라해보세요. 봐봐, 지금 매수 났잖아요. 저번 영상에서 똑같이 말씀드렸잖아요. 바닥권 찍고 했던 부분들. 이거 보셨는데도 말 못 믿는다. 그러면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진짜로. 분명히 요거 지열발전소, 두산 지열발전소 쪽으로도 협상해서 진행한다는 거 다 말씀드렸고, 세계 최대 1위 기업인 미국 기업과도 진행을 했었고, 그걸로 엮어서 네옴시티 이미 들어가 있고, 네이버랑 함께 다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매도 시점 잡는 건 여러분들 마음인데, 저는 그거를 수급을 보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의 바닥권과 최고점 구간을 저는 선별적으로 조금 보면서 진행을 한다는 거. 다만 최저점에서 여러분들 살 수 있는 시간, 기간 며칠 안 됩니다. 최고점은 더더욱이 없을 거고요. 잘 보세요. 결국에는 최고점 매도 며칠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기간이 며칠 없을 거예요. 끼케야 2, 3일. 바닥권도 지금 바닥권 떨어져 있는 최적의 매수 시점 며칠 없었죠. 그 영상 통해서 증거자료 다 남겨놨죠. 저 같은 경우에 증거자료 다 남아져 있죠.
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길잡이를 해드렸을 뿐이고요. 여기서부터 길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밥상은 다 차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받아먹기만 하세요. 지오리톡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